네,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는데 공부를 하셔야만 합격 가능하세요. 사실 여러분 합격을 해야만 하는 어떤 절박한 상황이 있고요. 또 여러분 합격을 하겠다는 의지가 있으면은 누구든지 가능합니다만 최소 삼 개월 전에는 시작을 해주시고요. 학원이나 인강을 통해서 공부하시는 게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제이엘피티에는 문법이 총 세 파트로 꽤 많은 지분을 차지하고 있어서 절대로 포기하면 안 되는 파트 중에 하나예요. 독해 지문에도 N two 문법이나 문형들이 워낙 많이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문법은 반드시 필요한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가이드를 드릴게요. 첫 번째는 현실 세계가 배경인 거 추천드려요. 그 중에서도 학교라든지 아니면은 회사가 좋은데요. 학교, 마법 학교 안 됩니다. 회사, 청부살인 회사 이런 거 안 돼요, 여러분. 현실 세계에 있는 걸로 봐주시고요. 자, 그리고요, 미나상. 어, 코난도 좋습니다. 자, 코난이 똑똑해가지고 N two 단어를 엄청 많이 쓰거든요. 한국어 더빙 말고 가능하시면 일본어 자막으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완전 노베이스라고 하는 수강생이 교환학생 신청 때문에 단기간에 N two를 꼭 따야 하는 상황이었는데요. 꼭 받아달라고 정말 부탁을 하셔서 그러면 제가 붙게 해드릴 테니까 나 믿고 하라는 대로만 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초반에야 당연히 막 처음 보는 단어와 한자, 문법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당연히 어려워하셨지만 같이 정말 열심히 한 덕에 무사히 N two에 합격을 했고요. 일본으로도 교환학생을 갔던 수강생 케이스가 하나 생각이 납니다.
문자 어휘의 최신 경향은요, 한마디로 말해서 기출 단어입니다. 지금까지 기출되었던 단어 중에서 다시 시험 문제로 출제된 게 정말 많았고요. 품사는요, 미나상 종류별로 골고루 다 나오고 있으니까요. 형용사, 동사, 부사 골고루 공부하기 꼭 기억해 주세요.
문법 같은 경우에는 동사, 경어, 수수표현, 회화체, 조사 등 다양한 표현들을 묻는 문제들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난이도 자체는 크게요. 요즘은 어려운 편은 아니었는데요. N three에서의 문법들이 나오는 경우도 많아서 N three, N two의 문법들을 함께 공부해 두셔야 됩니다. 특히 요즘 문장 완성이 헷갈리는 문제가 많거든요. 별표 들어가 있는 문제 있죠. 그래서 해석이 아닌 문법적으로 접근을 해서 푸는 방법을 미리 익혀 놓으셔야 시험장에서도 문제없이 정답을 잘 맞추실 수 있습니다.
독해 지문에는 엔원의 단어들도 종종 나오고요. 난이도 자체가 항상 비교적 어려운 편입니다. 필자가 말하고자 하는 게 뭔지를 잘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나서 가장 그 의미와 가까운 보기를 정답으로 골라야 합니다.
청해는 크게 어렵다, 크게 쉽다 라기보다는요, 비슷한 수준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문제 유형을 잘 숙지하시고 평소에 연습을 많이 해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최신 개정판 파고다 JLPT N2 강의는 기출을 아주 빠짐없이 반영한 강의입니다. 거기다가 문자어휘, 문법, 독해, 청해 네 가지 영역을 다루면서 과락을 방지하고요. 플러스 실전 모의고사가 무려 이 회나 들어가 있습니다. 단어가 너무 많은데 뭘 해야 할까 막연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꼭꼭 집어서 중요한 단어만 여러분에게 제시했습니다. 자, 그리고요. 한자 고르기 문제에서는 한자를 고르는 법, 부수의 의미까지 샅샅이 공부를 해볼 거고요. 현장 강의에서 학생들이 어려워하던 포인트를 바로 이 인강에 담아보았습니다.
문법 파트에서는 단순히 문법의 뜻만 알고 그냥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어떤 상황에서 어떤 뉘앙스로 쓰이는지까지 세세하게 알려드리고요. 정답을 고를 수 있는 팁이나 요령과 그리고 또 헷갈리는 문제가 나왔을 때 소거법을 통해서도 정답을 정확하게 고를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수동형, 사역형, 사역수동형, 그리고 경어, 수수동사와 같은 부분도 같이 공부해 볼게요. 독해 파트는 정확하게 필자가 말하고자 하는 내용이 무엇인지를 파악하고요. 질문에서 묻고자 하는 의도를 제대로 파악을 해서 올바른 정답을 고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할까 하는 공략법이랑 어떤 표현이 자주 나올까 하는 자주 나오는 표현으로 정리되어 있고요. 모든 청해 문제는 저랑 함께 풀이가 진행이 됩니다. 사실 청해하면서 학생분들이 아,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다. 어, 나는 스크립트를 봐도 모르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저는 다 풀이하겠습니다.
나는 한 번에 엔투 시험에 합격하고 싶다. 또는 단기간에 일본어 실력을 끌어올리고 싶다. 아니면 고득점으로 엔투 합격을 하고 싶다. 마지막으로 일본 취업이라든지 유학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들으시면 좋은 수업입니다.
최신 개정판 파고다 JLPT N two는요. 이론 부분과 실전 부분으로 나뉘는데요. 이론 부분은 내용 설명을 하고요. 실전 문제는 실전 문제 풀이가 들어갑니다. 거기다가 오늘 공부를 잘 했는지 마지막에 꼼꼼하게 체크할 수 있도록 오늘의 체크 포인트 순서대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N two 시험에 나오는 어휘와 문형을 마스터하실 수 있고요. 단기간에 N two 시험에 합격하는 건 당연하고 시험에 자주 나오는 포인트들과 문제풀이 비법 그리고 꿀팁으로 시험에 대비하실 수 있습니다.
JLPT N two 합격 길게 잡을 필요 없어요.
단기간에 JLPT N two 합격에 필요한 꿀팁과 노하우들을 담았습니다.
최신 개정판 파고다 JLPT N two 강의에서 만나요.
최신 개정판 파고다 JLPT N two 강의에서 만나요.